여러분 안녕하세요. 뇌생남 존쌤입니다. 자, 오늘 주제 첫 번째 지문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죠. Nobody has to teach. 소재를 잡아야 되는데 처음부터 소재를 드러내는데 의무를 나타내는 표현이 나왔어. 자, 의무인데 지금 nobody라고 해가지고 지금 부정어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해야 한다가 아니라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말이죠. 할 필요가 없어요. Don't have to랑 같은 말이겠죠. Don't have to, doesn't have to. 그 누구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Teach a child to demand fair treatment. Teach가 want 친구잖아. 그러니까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나온 거고, 그리고 demand라는 거는 요구하다라는 뜻이죠. 요구하다. 그래서 한 아이가 공정한 대우, 처우를 요구하도록 가르칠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 왜? 그런 거 가르쳐야 되는 거 아닌가? 자, 그래서 얘기를 합니다. 그 왜 그러냐면은 children protest. 아이들은 항의를 한대. Protest가 항거하다, 항의하다 이런 뜻이 있잖아. 아이들은 항의를 하는데 unfairness, 불공정에 항의한다는 거야, 아이들은. 그러니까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어차피 애들은 다 항의를 한대. 어, 그래. 불만이 많은 아이들인가? 뭐지? 자, vigorously and as soon as가 접속사죠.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입니다. 뭐뭐 하자마자. 야, 이거 중학교 1, 2학년 때 배우는 거다. 모르면 안 돼. 자, 뭐 하자마자 as soon as they can communicate. Communicate가 전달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사실은 그냥 자동사로서 의사소통하다도 되긴 돼. 그래서 그들이 의사소통할 수 있자마자, 자, vigorously가 강하게, 매우 이런 뜻이야. 근데 사실은 이거보다 이걸 알아야 돼. 이게 별이 두 개가 붙어 있는데 vigor 하면은 이게 활력, 힘, 에너지 이런 얘기야. 그래서 vigorous 하면은 활력 있는, 활기찬 이런 말이고 vigorously 하면은 활력 있게 인데 에너지가 있게 이거라기보다는 약간 강하게, 매우 요 정도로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알겠죠? 요런 팁들 가져가시고요. 자, nobody has to teach us. 그 누구도 할 필요가 없죠. 계속 지금 has to가 나오고 있네요. 자, 우리가 to admire. 감탄하게, 경탄하게, 뭘 감탄하고 경탄하게 가르칠 필요가 없대. A person인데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은 who sacrifices for a group. 그룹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에게 감탄하도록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왜 그러겠어? 똑같은 맥락이라면 이런 거겠지. 어차피 가르칠 필요 없이 안 가르쳐도 다 한다 이런 얘기 아닐까? 위랑 똑같다면은 the admiration이라는 건 감탄이죠. Admire가 감탄하다였잖아. 자, duty는 의무고 의무에 대한 감탄, 의무에 대한 칭찬, 의무에 대한 뭐 탄식은 좀 이상하다. 의무에 대한 아무튼 존경, 감탄하는 것은 universal, 보편적이라는 거지. 일반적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굳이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정답은 나온 것 같은데?
하지만이 이제 안 나올 거야. 나오면은 이제 반대로 가면 되는 거고 안 나오네요. Nobody has to. 그 누구도 할 필요가 없대. 뭐 할 필요가 없냐면은 teach us, 가르칠 필요가 없는데 계속 똑같은 구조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disdain 하면은 disdain은 별이 하나가 붙어 있어. 경멸하다라는 뜻이야. 경멸하다. 경멸하는데 someone who betrays a friend or is disloyal to a family or tribe까지가 관계대명사절이네요. 이렇게 묶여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고 betray는 배신하다. 친구를 배신하는 사람 그리고 가족이나 부족에게 충성하지 않는 사람을 경멸하도록 가르칠 필요가 없다. 왜 그러겠어? 똑같은 논리라면은 어차피 안 가르쳐도 다 할 줄 알아. 이런 얘기. 그지? 자, 이게 일단은 정답부터 구하고 세부사항 조금 알려줄 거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 Don't 어디 있어? 여기 있다. 그 누구도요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계속 똑같은 얘기 한다. 가르칠 필요가 없다. Teach a child. 아이에게 뭘 가르칠 필요가 없다? 차이를 가르칠 필요가 없다. 지금 명사가 나왔고 지금 between A and B 나오는 것 같은데 명사 뒤에 between and B 어딨나요? 여기 있다. 명사 뒤에 between and B가 나오면 되게 중요한 내용이야. 여기를 잘 분석하면 정답이 잘 나온다는 얘기지. 근데 이미 이거 같은 경우는 정답이 나왔는데 단서를 진짜 안 주다가 명사 나오고 between A and B가 나올 때가 있어. 그때 거기를 잘 잡아야 돼. 그래야 정답이 나오는 거야. 알겠지? 아무튼간요. 아무튼간 여기를 읽어보면은 도덕적인 규칙인데 don't hit, 때리지 마라. 그런 규칙이랑 그리고 are not 하고서 이제 모랄이 여기 들어가는 거겠지. 도덕적이지 않은 규칙인데 don't chew gum, 야, 껌 씹지 마 학교에서. 이런 것들 사이에서 차이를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왜? 어차피 안 가르쳐도 애들이 다 알아요. 그건 어느 정도 좀 타고난 거거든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이러한 선호는요. 이러한 선호, preferences, 선호. 이렇게 선호하는 것은요. 또한 뭐냐? Emerge, 나옵니다. 나와요. 어디로부터 나오냐면은 from somewhere, 어딘가로부터 나오는데 deep inside us. 우리 내부의 깊은 곳에서 나온다는 게 뭐야? 선생님이 좀 전에 얘기한 뭔가 타고난 거, 보편적으로 다 갖고 있는 특성이야. 이런 얘기잖아. Just as we have a natural suite. 자, suite가 뭐냐면은 이거는 일련의 한 묶음의 한 조의 이런 뜻이야. A suite of.
우리가 호텔에서 스위트룸 할 때 그 스위트도 이거다. 스위트룸이 뭐냐면은 방에 막 거실, 화장실, 발코니 막 다 있는 방 있잖아. 좀 좋은 방. 한 묶음이 있는 방. 그걸 스위트룸이라고 하는 거야. 선생님, 달콤한 방 아니? 아니야. 그 달콤한 그 sweet 아니야. 오늘 좋은 거 하나 알아가네요. 자, 그래서 한 묶음에 a suite of 이렇게. 자, 자연적인이라는 뜻도 있지만 natural은 타고난이라는 뜻도 있죠. 우리는 타고난 한 묶음의 감정이 있대. To help us. 우리가 돕는데 뭘 우리가 뭐 하도록 돕냐면은, 자, help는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 나오죠. 그래서 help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love and be loved 해가지고 to부정사인데 to는 생략됐네. 자, 그리고 너희들이 이걸 봐야 된다. 이거는 내가 지워야겠다. 이거 지우고 야, 여기 봐. Just as랑 so랑 짝꿍이야. Just as는 꼭 뭐뭐처럼이란 뜻이지. 꼭 뭐뭐처럼 뭐뭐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 꼭 알아가셔. 이거 선생님이 고등영작 강의에서 내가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많이 강조했던 표현인데 여기 나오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고 사랑받도록 돕는 어떤 일련의 타고난 감정을 갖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또한 우리는요, 타고난 한 조의 도덕적, 지금 도덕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잖아. 도덕적 감정이 있다는 거야. 알겠어? 이미 정답 나왔습니다. To make us disapprove, approve, 야, approve는 찬성하다지. 그러면 찬성하지 않다라는 뜻이야. 사람을 찬성하지 않고 어떤 사람이냐면은 사회적 약속을 위반하는 사람을 찬성하지 않고 그리고 찬성하는데 어떤 사람이냐면은 people who reinforce 하면 이거는 강화시키다라는 뜻이죠. 그것들을 강화하는 사람을 찬성한대. 그렇게 하도록 하는 감정이 우리가 있다는 거죠. 정답 나왔습니다. 계속 얘기하지만 정답 바로 골라볼까? 자, innate는 타고난이라는 뜻입니다. 천부적인 타고난. 정답 1번 아니야? 타고난 도덕적 감각, 인간 본성에 있는 이거네요. 정답 1번. 2번 핵심 지식인데 지금 지식에 대한 얘기 아니었지. 그래서 틀렸어. 도덕 교육에 대해 뭔 소리야? 지금 지식에 대한 얘기가 아니었어요. 여기서 나갔습니다. core는 핵심이란 뜻이죠. 자, 도덕적인 기준. 도덕적 기준? 문화로부터 문화, 문화마다의 도덕적 기준. 지금 문화마다 도덕적 기준의 차이가 있어요가 아니었죠. 여기서 틀렸습니다. 자, conditional. 조건부의. 조건부의.
필요성인데 어떤 그 정의 감각, 정의의 어떤 감정을 표현, 야, 정의로운 감정을 표현하는 내용도 아니었죠. 그지? 정의, 무슨 정의 감정을 표현을 해. 표현해서 틀렸어. 자, qualitative 하면은 질적인이라는 뜻이죠. quality에서 나온 거잖아. 질적인 차이인데 뭐랑 뭐 차이에? 도덕적인 원리 그리고 legal 법적인 규칙의 질적 차이. 뭔 소리야? 지금 법에 대한 얘기 뭐 그런 얘기가 아니었단 말이야. 정답 1번이었죠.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한 거 맞지? however가 안 나오면 이거 이제 정답 나온 거야. 이 정도는 내가 아까 그 얘기 했잖아. 아까 한 요쯤에서 그랬나요? 여기까지 다 읽다가 갑자기 뒤집는 그런 글은 없단 말이야. 찾아봐. 공부를 하면 할수록 내 말이 맞다는 걸 알게 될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근데 공부는 많이 하기 싫은데 그러면은 선생님 강의를 열심히 들으세요. 내 경험을 그대로 받아가는 거니까. 자, 마지막 문장 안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There is no society. 사회가 없는데 지구상에 그런 사회는 없대요. 무슨 사회냐면은 그 사회에서 사람들은 are praised. 칭찬을 받아, 칭송을 받아 for running away. 도망가는데 in battle. 전쟁에서. 여기서 전쟁이라는 건 도덕적 전쟁을 얘기하는 거겠죠. 전쟁에서 도망가는 것에 대해서 칭찬받는 사회는 없어요. 그런 얘기죠. 내가 안 한 거 좀 해줄게. 뭐가 안 했지? 다 했는데 사실. 너희들 등급에 따라서 모르는 게 있기 때문에 내가 사실 이거 다 써주지만 않은 거지. 아까 다 얘기했어요. 됐지? 뭐 안 한 거 없지. 자, approve가 승인하다, 찬성하잖아. 그러니까 여기선 dis니까 찬성하지 않다. 갑자기 격투기 선수 정찬성 선수가 떠오르네. <laughs> 그리고 이거 뭐 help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나오는데 to가 생략될 수가 있죠. 그래서 동사원형 1번, 동사원형 2번. 이런 것들은 중학교 문법인데 뒤늦게 철들어서 공부 시작하는 학생들이 있을까봐 알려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사실은 뎁다 쉬운 거다, 쉬운 거다 이런 얘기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질문 사항 있으면 질문 주시고요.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